My life for Aiur.
안녕하세요 아이어 전사 여러분, 감염된제라툴입니다. 경기를 바로 보고 싶으시면 영상 하단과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이공이공 서바이버 토너먼트 시즌 일 사조 조일장, 전상욱, 신동원, 신상문. 신상문의 기량이 압도적으로 강한 것도 있고 제일 중요한 건 프로토스가 없기 때문에 신상문의 진출을 기본 베이스로 깔고 가고 나머지 셋이 막차 티켓을 경쟁할 것으로 예상되는 사조. 그러나 뚜껑을 열어보니 제일 낮은 확률로 예상된 신동원이 첫 판부터 신상문을 꺾어낸 것도 모자라서 승자전에서도 전상욱을 격파하며 일 위로 제일 먼저 올라간 상황. 독이 바짝 오른 신상문은 패자전에서 만난 조일장에게 얼마 전 옆 동네에서 했던 인성질을 다시 시전하였고 조일장이 같은 빌드에 치욕적으로 당하며 피씨방으로 좌천. 최종전은 한때 잘나갔던 테란 전상욱과 지금 잘나가는 신상문의 매치업. 신상문은 개인리그 높은 곳만 못 올라가는 것뿐이지 예선은 강캐였고 전상욱은 MSL 본선을 못 올라간 지 햇수로 삼 년. 코 큰 친구가 우승했던 이천칠 곰티비 MSL 시즌투. 올드들을 대표해서 전상욱이 당당하게 본선 복귀를 할 것인지 아니면 이변 없이 S급 판독기를 가동하며 신상문이 진출할 것인지. 맵 오드아이 투 이인용 정글 타일의 맵. 보통 사인용에서 쓰는 맵 사이즈를 쓰고 있다. 그만큼 넓고 심지어 본진이 대각선상에 있으므로 러쉬거리가 심각하게 멀다. 센터 기준 좌측은 분지형 전투구조, 우측은 평지형 전투구조를 갖고 있는 순환형 힘싸움 맵이다. 이인용은 보통 프로토스가 테란에게 웃어주는데 스코어를 보면 알겠지만 많은 토스들이 테란에게 멸망했다. 여담으로 스타판 대형 사고인 정전록이 이 맵에서 일어났다.
확보하는 지역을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네.
막아내면 돼요. 막아내면은 무조건.
이제 프리뷰는 끝났습니다. 아이어 전사 여러분, 경기 감상하시죠.
또한 적지 않은 팬들을 어, 함께하고 있는 바로 이 선수들 아니겠습니까? 전상욱 선수 그리고 이에 질세라 목소리를 높여서 화이팅을 외쳐주고 계신 신상문 선수.
이제 새 삶을 찾았으니까 힘을 <laughs> 예.
그러니까 제자리 찾은 것 같아요. 예.
네.
네, 힘을 안 낼 이유가 없겠. 심하지 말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전상욱 선수는 머릿속으로 지금이라도 하고 있어야 돼요.
네.
네.
자, starport 구석에 시작됐어요.
Starport.
또 신상문 선수 올려줍니다.
네. One fac one star.
예.
또 신상문 선수가 자주 보여주는 스타일 중에 하나죠.
예. 확장하고 있는 전상욱 선수 켰고요.
네.
네, Armory.
네.
Armory.
네. 올라가고 있고 이게 뭐 정석적인 빌드죠.
네.
아, 에스씨비.
에스씨브이! 어, 오, 잡아냈어요.
아, 또 딱 잡았어요.
어, 에스씨비 잡혀서 기분이 나쁘긴 했지만 어느 정도 상대방의 빌드가 어, 원팩 더블은 아니겠구나라는 예상도 좀.
을 합니다. 바로 그 타이밍에 예, 멀티 따라가면서 탱크를 먼저 모으겠다라는 것이 이후에 Armory는 짓는 아, 상황까지 나오니까
예.
아, 리페어!
네, 좋아요.
자, 협력으로 동료를 도와주고 있는 동료의, 자, 그리고 어, 둘 다 완성이 됐는데 뭐 애드온 붙지는 않았습니다. starport에 끝까지.
야, 느낌상으로 엄청난 공격수와 엄청난 수비수 간의 대결이라서
야, 예.
예.
예, 각축전이 대단하네요.
예, 신상문 선수도 뭐 레이스에 그렇게 많은 힘을 command center 하나 더 올려버려도 되는 상황인데요.
네.
네, 그런 식의 판단도 괜찮겠고, 아니면
네. 어차피 건물이 이제 또 barracks 올라가고 있네요.
네, starport는 완성됐고 애드온 붙고 있고.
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Cloaking 개발인데요.
저 cloaking wraith two starport를 선택함으로써 갑자기 순식간에 이제 레이스.
이유는 상대방을 좀 당황시키겠다는 의도가 많이 강해 보이고 좀 타이밍을 vulture로서 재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네.
예. 자, 뭐가 날 거예요? starport에서 근
미리 이제 센터 쪽으로 올 때부터 눌러놨기 때문에 자, 스캔.
안 쓰고요.
예. 찾아갖고 vulture로 아주 헤집어 놓는, 그러면서 멀티를 오히려 앞서가는 이런 상황. 어? 예, 그런 플레이가 주...
또 있어요, 전상욱 선수.
자, 스캔 쓰냐? 자, 한번 쓰고.
에, 욕심 부리면 병력이 빠졌겠지라는,
어, 예.
아!
아, 죽습니다. 잘못하면은 vulture 내렸는데.
에이치피가 진짜 바닥까지 떨어져도 예, 들어갔네요.
이야!
예.
하나, vulture 하나 떠줘주고.
네.
자, 일단 병력이 있기 때문에 막는데 무리가 없어 보이는데 이런 식으로 신상문의 공격이 시작된다는 게 문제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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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스피드!
템포 조절, 예.
그래도 vulture 세 개가 지금 본진 안쪽에 있기 때문에 빠르게 정리하는 이런 타이밍이 됐네요.
살아 돌아왔고, dropship도.
예. 이거는, 예, 이건 dropship도 잡았고 vulture도 잘 받고.
아니, 죽었네요. 오다가, 예.
vulture 찌르기 들어갔던 건데 전상욱 선수가 수비 형태로 아예 모습을 갖추고 있으니까 예, 적절하게 꾹 참았다 이렇게 올라오는 판단도 좋습니다.
예.
네. 탱크가 근데 없는 게 아니라서 각개격파를 시킨다면 모를까 너무 무리한 전투 이런 것들은 예, 피해야겠죠.
어우, 친구도 먼저.
예.
자, 뒤로 한 걸음 물, 예.
수 있다는 거고, 신상문 선수가 세 시 쪽 멀티를 가져가지 않았습니까? 이 멀티도 이
를 내주기는 했습니다만은 아, 반대 급부적으로 상대방의 앞마당 쪽이 약간 네,
그 전상욱 선수의 병력들,
판 잘 읽고 있어요, 전상욱 선수.
예, 문제는 vulture만 있는 게 아니고 탱크까지 같이 왔기 때문에 신상, 어, 신상문 선수도 대처 빨리빨리 해줘야 돼.
머릿속에 염두에 두고 있겠죠.
자, 어, 잠깐 자리를 비운 틈을 타서 안쪽으로 쭉 들어가고 있는
어어어, 신상문!
잘
신상문 선수.
야!
빠져들어갔는데요.
예, 잠시 문을 열었는데 그 문 틈을 비집고 들어오는 vulture가,
문단속 조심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예.
물론, 아, 이쯤에서 막아섰습니다만.
예.
그 뒤쪽으로 전상욱 선수는 멀티를 지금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예, 서로 이제 완벽하게 종으로 반땅을 가르는 없는데요, 지금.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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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 예.
어허, 요거는 사고가 좀.
어이구! 움직이면 안 됩니다.
dropship에 있는, dropship에 병력 다 태워서 공격하고 있는데 상대방은 힘 꾹 모아가지고 지상 어느 한 지역 밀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신상문 선수도 눈치 잘 채가면서 dropship 공격 가야 돼요.
자, 병력 끊어 먹었고요.
예, 한시 지역, 예, 한시 지역 지금 여기 지금
예.
요 친구들 말이죠.
병력이 무지무지하게 많거든요.
예.
가겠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스캔해봤습니다.
네.
마인, 마인까지 받고. 두 선수.
예, 일단은, 어, 그 지역을, 어, 일단 상대방의 병력 위치를 알았으니까, 어, 전상욱 선수도 지금 눈치 빨리 챘습니다.
봤어요. 다섯 대.
네.
예, 다섯 대입니다.
예.
다섯 대.
스캔 뿌려가면서 꼼꼼하게 가야 됩니다.
아, 믹스.
아, 예.
자, 탱크 한 개 내리고.
예, 자, 골리앗 내리든지 해야죠.
골리앗이 내렸어야 되는데, 예.
골리앗 내리든지 해야죠. 하나 떨어졌고, 하나 떨어졌고.
자, 이러면은 dropship보다 지상병력을, 지상병력을 먼저 선택한 쪽이 좀 이득이, 그나마도 안전지대로 빨리 회군하긴 했는데 dropship 손해가 있었죠.
어어어어어, 예, 예.
더 크게 만들 수 있는 거죠. 자, 뚫었어요.
아, 어, 예.
자, 풀어서 일찍 약한 부분 알거든요.
뚫어요. 뚫어.
예.
옵니다, 와요.
야, 이거 진짜 어마어마하게 너무 좋은 위치를 내주는데, 이거는, 이,
시즈 모드!
더 이상은 내주면 안 돼요. 예.
예, 어, 이거는 전상욱 선수가 확실히 좀 상대방을 압박할 수 있는 위치까지 좋은 위치를 지금 잡았어요.
예. 여기 남의 집 안으로 거의.
스피디하게 움직일 수 있는 dropship이라는 유닛을 먼저 가지고 있기는 합니다만은 그것으로 이득을 못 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예.
전상욱 선수가 더 넓고 팩토리 완전히 그냥 유닛으로,
어, 근데 전상욱 선수는 지상군 갑니다.
지금입니다, 지금! 한 점을 뚫어야 되는데 지금 뚫고 나오고 있는 신상문 선수!
네, 예, 이게 좀 시간이 지, 어, 지지부진하게 끌리면은 백업 병력이 금방 오거든요.
완벽하게 뚫어야 돼요. 완벽하게. 완벽하게.
언덕 위까지 올라가야 돼.
예.
뭐가 와요!
예, 언덕 위까지.
아, 근데 좀 늦었던 것 같은데요. 늦은 것
자, 고지를 누가
예, 언덕 위까지 빨리
같은데요.
점령하느냐, 언덕 위를!
올라가야죠. 마인 마인.
언덕 위를 누가 점령하느냐!
예, 탱크 하나 던지고 지금 언덕 위를 장악 못하면은 여기 뚫는 게 큰 의미가
예.
못
없어져요.
그렇죠.
올라왔는데요!
네.
예, 이 언덕은 산책로가 아닙니다. 이
예.
멀티거든요, 멀티.
거점 마련하는 게 얼마나 중요하게. 예.
예.
오, 그럼 그렇죠. Starport 다수. 뭘 의미하겠습니까?
네.
네. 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건데, 신상문 선수는 이때 이제 상대방을 지상군으로 계속 후벼.
Physics lab이 반짝반짝 불이 들어오고 있고, 이제 dropship에 난입하기 시작하고 있는 전상욱 선수의 병력, 메카닉 병력.
예. 이거는 어, 어, 중요한 유닛 아니겠습니까?
네.
네.
예, 그런데 터렛과 탱크 이런 라인들이 자리 잡고 있으니까 까다로운 거죠.
네.
자, dropship 다수로 이제 열두 시 쪽을 밀고 나가는 시도하고 있는 신상문 선수.
네, 어쨌든 이 선택은 지금으로서는 가장 좋은 선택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예.
물론 깨면은 일곱 시 라인을 깨는 것이 참 좋겠습니다만 일곱 시 라인에 워낙 지금 수비가 보니까 얼른 가서 지금은 틀어 막아야겠죠.
지금까지 균형이었죠.
네.
눈치챘다고 하더라도
어.
어, 몰, 몰라요.
신상문 선수는 예, 어떻게 할 수가 없거든요.
그 위치만, 그 라인만 공교롭게 좀 온 맵이 다 봐요.
예. 몰라요.
근데 거기만 까매요.
예. 그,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든 공격으로 실마리를 풀어야 돼요.
네. 이걸 실마리를 이쪽에서 그러면 신상문 선수가 좋죠.
예.
네, 뚫어야 됩니다.
예.
신상문.
뚫고 날려야 돼요. 여기를 뚫고 날려야 돼요. 더 모이고 더 업그레이드 될 때까지 뚫고 날려야 됩니다.
벌써 공방이랍 찍고 나오는 배틀입니다.
예.
예, 그리고 자원도 미,
미세하게 남, 어, 상대방의 팩토리 지역을 장악을 해도 starport를 날릴 수가 없기 때문에, 예, 배틀은 그대로 나오고 지상 바위처럼 자리를 잡고 있어서 어디
예.
네.
한 군데 마음 먹기가 쉽지 않고 배틀이 떠버렸습니다.
자, 그래서 센터 지역으로 육로로 길목을 잡고 있는 상태입니다. 신상문 선수.
네, 이 지역에 있는 상황이에요. 예.
예. 뒷감당이 되거든요.
예.
뭐, 예, 버리는 것 같은데, 예, dropship 이제 필요 없죠.
던져주는, 던져주는 건가요? 예, 예.
그렇죠.
탱크를 상대하려다 보니까 탱크 숫자가 굉장히 많거든요. 상대방의 battlecruiser를 상대하기 위해서 골리앗도 필요한데, 이런 여기서 또 손해보면은 battlecruiser 상대하기 굉장히 까다로워요.
예. 자, 다수의 골리앗 살아남아 있긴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탱크 포격을 맞아서 골리앗 사라지면은 탱크들은 밥이 됩니다.
예.
밥!
예, 배틀 탱크에 진짜 밥이 되는 거죠. 이게 이 병력이 여기서만 멈춰서는 되는 게 아니라 일곱 시 라인까지 사실 진군을 해야 맞는 거거든요.
배틀 크루저!
네.
예, 자원줄에 타격을 주는,
그리고 그 다음에 starport 공장까지도 한꺼번에 날려주는 이런 상황까지 만들어줘야 됩니다. 뭐, 예,
예, 찍히게 찍혔죠.
예.
탱크부터 예, 제거하고 배틀 탱크로 밀어붙여도 충분하죠.
이게 이 순간에 가장 공포스럽단 말이, 말이죠. 이게 지금 배틀탱크 조합을 먼저 선택을 했을 때
예.
어, 뭐 가능하다면 상대방의 본진 쪽에 병력 대규모 좀 떨구는 것 차이가 벌어지고 있는 상태라서 아, 맞배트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오, 레이스? Wraith, cloaking Wraith.
탱크 모아가지고 한시 지역 라인을 지금 치겠다라는 생각으로 올라가는데요.
예, 함께 올라오죠?
네, 진짜
걸면서 이런 식으로 끌고 낼 수도 있겠지만,
예,
네,
이거는
그거는 예, 좀
안 돼요.
불가능한 <laughs>
예.
예, 묘연한 얘기고요.
스토리고, 예.
자,
Command
탱크 삼이요.
야마토,
center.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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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마토, 야마토.
야마토, 야마토!
탱크 라인 걷어지면은 저 걷고 나옵니다. 야마토 탱크 라인. 와, 다,
야,
예.
다, 탱크는 다 사라졌어요.
예, 그러면은
진격이죠, 진격.
접죠. 그렇죠. 풀죠.
예, 목숨줄입니다.
예, 신상문 선수는 그렇죠.
목숨줄 말 그대로.
목숨을 내주는 건 어, 승리의 여신을 불러줄 수 있느냐.
별로, 우리, 예, 예. 스캔 떨어졌거든요, 여기.
네.
예, 물론 레이스.
알아요. 배우도 안 되어집니다.
그리고 스캔으로 상대방의 의도를 확실히 봤기 때문에 계속 진격해서 최소한 가스 하나라도 뺏기 위해서 지금 진격하는 거죠.
어.
예, 탱크 한 기.
위쪽에, 위쪽에 이제 병력의 탱크가 위로 쫙 어, 위쪽 능선을 타면서 붙어버리게 되면은
참고 참고 또 참아야 돼요.
예,
참아야 된다.
예.
최대한 모아야 됩니다. 이거는 최대한 모아야, 모아서 싸워야지.
네.
골리앗, 골리앗.
자, 해야 돼요 지금은. 자, 레이스
자, 레이스 출격! 한꺼번에 잡을 수 있을지. 자, 레이스!
아, 좋지 않아요. 예.
아, 골리앗들이 한꺼번에 맞섰어야 되는데요.
골리앗까지. 예, 골리앗이 백업을 정확하게, 근데 탱크가 지금은 예, 보강이 됐기 때문에 골리앗 레이스 콤비네이션이 안 통한 거죠.
예.
예.
거죠.
그 야마토 혹시 탱크!
야마토, 야마토, 야마토 탱크 하나! 아, 이러면은 예, 탱크 접어서 한 발 더 전진시켜도 됩니다. 아래쪽에 탱크 하나밖에는 없고 나머지 자원이 모두 다 레이스 쪽으로 들어가는 데다가
와, 예. 예. 아까는 두 발을 걸치고 있었는데 이제 발끝만 걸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 것 같고, 골리앗 탱크 이 정도면 한시 지역 빼서 먹을 수 있거든요. 지금 저 터렛 짓는 에스씨브이 그 command center 바로 지어도 되고요.
예. 자, 이 다수의 레이스 가지고 그러면.
그래서 그래서 일곱 시를 깨려고 지금 들어가는 건데 여기 보초 병력이 있거든요. 터렛도 많아요.
예.
골리앗도 있습니다.
철옹성이죠.
예, 이거 지금 상대하고 아, 걷어냈다 싶은 순간에는 또 고, 어, 이거 지금 커버할 수 있는 병력이 오거든요.
예.
예.
네.
물론 이 언덕 쪽에 다수의 탱크와 골리앗 병력들이 있기 때문에 일곱 시 지역 순식간에 밀어내고 자신이 그 멀티를 가져갈 수는 있겠지만 언덕 쪽에 탱크가 없는 게 아니에요.
뭐가 오네요.
네.
자, 터렛 봤습니다. 터렛 봐!
그리고 터렛이 많아요.
아, 신상문!
터렛이.
아, 레이스.
아, 이 터렛 하나로 지금 철옹성이 돼버리는 상황입니다.
예.
이게 레이스의 한계라는 거죠, 결국.
아, 레이스 다 죽었네요.
그렇죠. 아, 지상군 병력들이 이제 막 내려오는 찰나였는데 레이스 다수를 잃었기 때문에 탱크로 호위해줄 수 있을 만한 병력이 없습니다.
네. 무조건 이긴 겁니다. 자원, 자원적으로 지금은 다른 데 안 먹어도 한 시, 일곱 시만 먹으면은
그렇죠.
예.
노다지는 다 먹은 거거든요.
업이 잘 돼서 떨어지지도 않아요.
예, 자신감이 붙죠.
예, 배틀크루저!
야, 진짜 생각대로 안 가네요.
삼삼업
서바이버 토너먼트는 제재!
체제
예!
전상욱.
전상욱 선수가 삼 년 만에 돌아갑니다.
예, 여덟 시즌 만에.
야, 예.
예.
아, 정말 이 여지껏 보여줬었던 네, 이 전상욱 선수를, 이, 이 신상문 선수는 진짜 개인 리그에서는 안 풀리네요.
예.
예.
예. 맞고자 마음 먹고 나와서 전혀 상대방의 견제에 흔들리지 않았기 때문에 여덟 시즌 만에 MSL 진출.